1권 김부장 편에 이은 2권 정대리 권사원 편. 2권은 저자의 후배들의 실화를 바탕으로 직장생활, 연애, 결혼, 행복에 관한 20, 30대의 고민을 담아냈다. 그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정대리는 대기업에서 대리로 일한다. 세후 월급은 350만 원. 대기업 다니는 친구들 사이에서는 많지도 적지도 않은 금액이다. 적당히 일하고 적당히 부장의 비위를 맞추면 회사 생활은 그럭저럭 할 만한 편이다. 모은 돈은 별로 없다. 10년 조금 안 된 아반떼 한 대를 갖고 있고 아직 부모님과 함께 산다. 여자친구는 사준생이다. 사업 준비생. 카페를 차리는 게 목표란다. 카페 개업 준비한다고 일부러 취업을 안 한다고 하는데 정대리도 자세히는 모른다. 여자친구가 그렇게 말하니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한다. 정대리와 여자친구의 일상은 이렇다. 일어나자마자 핸드폰을 잡고 인스타그램을 열어 팔로잉하는 사람들이 밤새 올린 사진을 확인한다. 어디에 놀러 갔는지, 무엇을 먹었는지, 어떤 차를 탔는지, 들고 있는 가방은 뭔지, 화장품은 뭘 쓰는지 자세히 살핀다. 숨은 단서가 있을까 싶어서 사진을 이리저리 확대해본다. 혹시 조작은 아닌지 눈에 불을 켜고 살핀다. 정대리는 회사를 대표하는 욜로족이다. 욜로신이 있다고 퍼뜨리고 다닐 정도의 욜로 광신도다. 여자친구도 둘째가라면 서러운 욜로족이다. 두 사람은 그 부분이 참 잘 맞는다. 최근에 여자친구 생일 선물로 100만 원짜리 목걸이를 선물했고 여자친구에게 50만 원짜리 지갑과 50만 원짜리 구두를 받았다. 며칠 뒤 정대리는 새로 산 외제차를 타고 회사에 출근한다. 중고차 사이트 엔카에서 뒤지고 뒤진 끝에 보험 이력 깨끗하고 연식 대비 킬로수 적은 차를 하나 업어왔다. 아반떼는 그 딜러에게 넘겨주었다. 회사에 외제차 끌고 다니는 대리라니. 정대리는 성공한 기분이다. 나랑 결혼하는 여자는 땡 잡은 거지 하고 생각한다. 차키를 책상 위에 올려놓는다. 밋밋하던 책상 위에 동그라미 안을 4등분한 피자 모양 로고의 차키가 있으니 느낌이 다르다. 두 조각은 흰색, 두 조각은 파란색. 성공한 대기업 직원 느낌이 난다. 크, 대기업에서 가장 잘 나가는 대리. 예쁜 여자친구와 곧 결혼. 다음 주 금요일 쉬는 날과 월요일 연차 하나 붙여서 3박 4일 제주도 프로포즈 여행. 다녀와서 한 달 뒤 결혼식. 완벽하다. 화려한 날들만 기다리고 있다.
결혼 얼마 안 남았는데 신혼집은 정했어? 송 과장이 묻는다. 아니요, 이제 알아보려고요. 저 한강 보이는 아파트 살고 싶어요. 한강? 만만치 않을 텐데. 정대리랑 권사원 둘 다 결혼하지? 여유가 있으면 그냥 사서 입주하는 게 제일 좋지만 말이야. 그게 아니면 월세로 사는 것도 생각해봐. 전세금 마련하느라 부모님께 손 벌리거나 은행 대출 받고 이자 내는 것보다 월세 내는 게 나아. 거주 비용과 초기 비용을 최소화해야 어떻게든 돈이 모여. 정대리가 대답한다. 월세요? 우리가 고시생도 아니고 월세는 무슨 월세입니까? 다달이 나가는 돈도 아깝고요. 다 없어지는 돈이잖아요. 아까우니까 월세 싼 데서 살라고. 아직 젊으니까 집이 좀 낡았더라도 고생하면서 버틸 수 있잖아. 대신 전세 보증금 할 돈으로 다른 데 전세 끼고 집 하나 사두는 것도 방법이야. 그러다 돈이 모이면 들어가 살면 되는 거고. 여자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근데 월세 산다고 하면 친구들이 무시할 것 같은데. 그래, 상의해봐. 아이 생기면 어쩔 수 없이 한쪽만 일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 전에 한 채 마련해 두는 게 좋아. 며칠 뒤 정대리는 오후 반차를 쓰고 집을 알아보러 간다. 서울 중심부의 거실에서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에 살고 싶다. 해가 뜨면 반짝이는 강물을 보며 아침을 맞이하고 싶다. 현실은 1억이 안 되는 예산이다. 찾다 찾다 보니 회사와 점점 멀어진다. 어느새 경기도로 넘어간다. 경기도도 천차만별이다. 전혀 싸지 않다. 회사와 더 멀어진다. 경기도와 강원도 경계에 있는 곳의 부동산 중개소를 찾아간다. 얼마짜리 찾으세요? 6천이요. 부동산 사장님이 모니터를 유심히 보더니 말한다. 저기 옆 블록에 다세대 전세 하나 있네요. 다세대요? 저는 아파트 찾는데요. 아파트 6천짜리 전세가 어딨어요? 대출 포함해서 6천인 거예요? 아니요. 대출 얼마까지 받으실 거예요? 생각 안 해봤는데요. 집 보러 다니면서 대출 계획이 있으셔야죠. 아, 그래요? 그 돈이면 대출 좀 보태서 보증금 1억에 월세 50 정도 나오는 게 적당해 보이네요. 월세는 싫은데요. 부르기 나름이에요. 반전세 월세 다 같은 거예요. 매달 돈 나가는 건 부담스러워서요. 아, 총각 엄청 까다롭네. 그럼 보증금을 더 많이 내야 해요. 보통 30만 원에 1억이니까 2억 5천은 있어야겠네.
부동산 사장님이 퉁명스레 말한다. 일부러 그러는 것 같지는 않다. 그래도 정대리는 자신이 무시당하는 것 같아 기분이 나쁘다. 꿀리고 싶지 않다. 이런 동네가 뭐 그렇게 비싸요? 이런 동네라니 여기 무시하는 거예요? 아니 서울이랑 멀잖아요. 가까운 곳 가봤어요? 여기보다 훨씬 더 비싸요. 그렇긴 하죠. 여자친구에게서 전화가 온다. 왜 전화 안 받았어? 뭐 좀 하느라고 집 알아봤어? 봤는데 전세금 대출 받아야 할 것 같아. 아니면 반전세로 가든지. 반전세는 뭐야? 그냥 대출 받지 뭐. 아파트는 괜찮아? 그냥 살만하네. 회사랑 좀 멀어서 그렇지. 어딘데? 저기 경기도 끝쪽, 강원도 조금 못 미쳐서. 뭐? 감자 농사 지으려고? 이런 반응일 줄 알았다. 돈에 맞추려니까 거기까지 갔지. 근데 다닐만 하던데? 기차, 아니 지하철도 있고. 지하로 안 다니니까 전철이라고 해야 하나? 좀 더 회사랑 가까운 데 없어? 서울에 살아야지, 서울. 지금 예산으로는 경기도에서도 변두리 정도야. 대출 더 받으면 회사랑 멀지 않게 다닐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대출 받는 건 생각 안 해봤는데 부동산 사장님이 받으라고 하네. 그래, 뭐하러 멀리 살아. 한강에서 조깅도 하고 주변에 예쁜 카페도 많은 곳으로 가자. 이따가 다시 통화해. 어, 그래. 서울, 서울, 그놈의 서울. 회사도 서울에 있고 죄다 서울에 있다. 정대리는 며칠 뒤 24평 아파트를 전세로 계약한다. 신혼집이다. 대출을 최대 한도로 받았다. 남들 다 받는 대출, 정대리도 처음으로 받아봤다. 계약을 끝내고 부동산 중개소를 나온다. 후련하다. 전세 계약인데도 신경 쓸 게 많다. 집주인이 전세금 들고 도망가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데 오빠, 나 계약한 집 너무 마음에 들어. 우리 가전제품이랑 가구 예쁜 거 하자. 요즘 그 비스포크, 그거 진짜 이쁘더라. 나 핑크로 하고 싶어. 그리고 공기청정기랑 에어컨도. 스타일러 알지? 옷 걸어두면 항균에 냄새 빼주는 거. 그거 좋다고 하던데. 맞아 맞아. 그것도 좋대. 아, 그리고 세탁기랑 건조기 일체형으로 나온 거 완전 이뻐. 나도 백화점에서 봤는데 말 나온 김에 한번 가볼까? 역시 우리 오빠야. 정대리의 신혼집에 주문한 가전과 가구가 모두 들어왔다. 집은 20년 정도 되었지만 최신식 가전제품이 인테리어 역할을 한다. 집 연식에 비해 가전제품이 너무 새 것이다 보니 어딘가 어울리지 않는다. 다용도실에서는 세탁기와 일체형으로 나온 건조기가 낮은 소음을 내며 돌아가고 있다. 방에서는 스타일러가 옷을 흔들고 있다. 거실에서는 무풍 에어컨이 은은한 바람을 내뿜는다. 360도 공기청정기가 미세먼지를 빨아들이고 있다.
초고화질 텔레비전이 드라마를 보여주고 있다. 무선 청소기는 구석에서 묵묵히 충전 중이다. 주방에서는 연핑크색 냉장고가 음식을 신선하게 보관하고 있다. 커피 머신은 커피를 내리고 있다. 식기세척기가 설거지를 하고 있다. 음이온 바람으로 머리칼이 상하지 않게 말려준다는 다이슨 드라이어가 화장대에 놓여 있다. 이 모든 것을 월 200만 원에 누릴 수 있다. 1년만 내면 된다. 그 후에는 완전히 자신의 소유다. 진정한 풀 소유. 정대리는 너무나 만족스럽다. 정대리 부부는 저녁 산책을 하러 한강공원으로 나간다. 한강에 매일 나올 것처럼 이야기했지만 정작 몇 번 나온 적은 없다. 사람들이 많다. 돗자리 깔고 옹기종기 앉아 먹고 마시고 있다. 자전거 도로에서는 자전거들이 쌩 소리를 내며 지나간다. 킥보드도 많이 보인다. 둘은 맥주를 마시며 계속 걷는다. 사람 구경이 재미있다. 다리 위로 지나가는 지하철을 보는 것도 낭만적이다. 걷다 보니 집에서 꽤 멀리까지 왔다. 오빠, 나 힘들어. 다리 아파. 센스 있는 남자라면 이런 상황에서 대안을 생각하기 마련이다. 저기 킥보드 여러 대가 서 있다. 그럼 우리 저기 있는 킥보드 타볼까? 와, 좋아. 저거 타보고 싶었어. 정대리는 자신의 동물적 센스에 스스로 감탄한다. 앱을 깔고 신용카드를 등록하니 바로 탈 수 있다. 두 사람은 킥보드에 함께 올라타서 중심을 잡는다. 앞에는 와이프가 타고 뒤에 정대리가 탄다. 가끔 이렇게 타는 커플들을 보고 그냥 각자 타지 뭐하러 같이 타나 했는데 막상 자신이 그렇게 타니 흐뭇하다. 결혼하고 식었던 연애 감정이 다시 생기는 것 같다. 속도가 꽤 빠르다. 웬만한 자전거는 그냥 추월한다. 그냥 이거 타고 집 앞까지 가자. 좋아. 한강공원을 벗어나 집 쪽으로 향한다. 이거 진짜 편하네. 왜 진작 안 타고 다녔지? 차가 필요 없겠... 퍽! 으악! 정대리는 길거리에 넘어져 있던 킥보드에 걸려 넘어졌다. 넘어지면서 앞에 있던 와이프는 소화전에 머리를 부딪히고 내동댕이 쳐졌다. 정대리는 보도블럭을 굴렀다. 자기야, 자기야! 답이 없다. 며칠 뒤 정대리는 목발을 짚고 움직일 수 있게 되었다. 화장실에 간다. 거울을 보니 끔찍한 몰골의 사내가 있다. 병원비가 궁금하다. 원무과로 가서 병원비가 얼마인지 물어본다. 저 병원비 알고 싶어서 왔는데요. 제 와이프 거랑 같이요. 네, 잠시만요. 입원비, 수술비 다 해서 현재까지 3천만 원입니다. 네? 3천만 원이요? 뭐 잘못된 거 아닙니까? 환자분 수술한 거하고 아내분 머리 수술 2번 하시고 입원비까지 다 해서입니다. 말도 안 돼. 의료보험이 안 됩니까? 의료보험 적용해서 내실 금액만 3천만 원입니다.
정대리는 깜짝 놀란다. 3천만 원? 말도 안 돼. 무슨 병원비가 3천만 원이나 돼. 나에겐 3천만 원이 없다. 화가 난다. 뭐 어쩌라는 거야. 김 부장팀의 막내 권사원은 올해 3년차 사원이다. 눈물나는 취업 준비생 시절을 거쳐 대기업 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는 세상을 다 얻은 듯 기뻤다. 그런 권사원이 회사에서 웃음을 잃는 데는 3년이 채 걸리지 않았다. 회사 생활이 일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실감한다. 그리고 일을 잘한다는 게 무엇인지도 이제는 헷갈리고 있다. 그런 권사원을 오늘 가장 힘들게 한 건 1호선이다. 권사원은 매일 아침 지하철 1호선 상행선을 타고 남쪽 끝에서부터 국토 종주를 하는 탓에 아침부터 다크서클이 내려와 있다. 멀기도 멀지만 1호선이라는 공간이 권사원을 피곤하게 만든다. 1호선에는 1호선만의 독특한 냄새가 있다. 눅눅하고 꿉꿉하고 퀴퀴한 복합적인 냄새다. 그러나 5분 정도 지나면 냄새에 익숙해져 더 이상 의식하지 못한다. 그렇게 5분이 지나 냄새가 잊혀질 만하면 독특한 사람들이 하나둘 나타난다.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는 종교인, 혼자서 열변을 토하는 정치인, 침 튀기며 우주의 신비에 대해 강연하는 교수님, 빠른 걸음으로 사람들 어깨를 밀치며 칸을 이동하는 럭비 선수, 손잡이에 매달려 턱걸이하는 체조 선수, 클럽인 것 마냥 이어폰 음악 소리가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들리도록 크게 듣는 음악인. 그들 말에 의하면 음악이야말로 국가가 허락해준 유일한 마약이라고 한다. 이들을 잘못 마주치면 출근길이 더 피곤해진다. 다른 칸으로 옮겨도 이들 중 한 명은 꼭 있다. 탈 때는 고난, 내릴 때는 환희의 1호선이다. 송 과장님처럼 새벽에 나올까? 권사원은 잠시 생각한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든데. 야행성 인간으로 30년 가까이 살았는데 가능할까? 권사원은 어제 남자친구와 신혼집 문제로 팽팽한 대화를 나눴다. 남자친구와 집 문제에 대한 간극이 전혀 좁혀지지 않는다. 권사원은 자신의 얕은 지식으로는 도저히 남자친구를 설득하기 어렵다고 생각한다. 송 과장에게 메시지를 보낸다. 송 과장님, 잠시 시간 괜찮으세요? 이것만 끝내고 휴게실로 갈게. 권사원은 먼저 휴게실에 들어가 종이와 펜을 들고 앉는다. 송 과장이 얼마 뒤 들어온다. 그때 말한 집 때문에? 네, 말씀하신 숙제는 하고 있어요. 하하, 숙제는 무슨. 남자친구랑 같이 알아보려고 하는데 자꾸 집값이 일본처럼 폭락할 거라고 우기네요. 지금 집값의 반의 반이 될 거라고 겁주는데 휴, 남자친구 설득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남자친구도 나름 여기저기 알아본 것 같네. 네, 제가 결혼 전에 미리 집 사두자고 하니까 자기 딴에는 부동산 유튜브를 열심히 보더라고요. 그런데 집값 반토막 날 거라는 폭락론자들 채널만 보고 있으니 그 말만 믿고 집은 지금 사면 절대 안 된다고 그러네요. 후원 계좌로 돈도 보냈대요. 저랑 만나면 분식만 먹으면서 그런 데는 이상하게 돈도 잘 써요. 그 사람들은 사람들 불안을 자극해서 장사하는 사람들인데. 송 과장은 잠시 말을 고르는 듯 하더니 얘기를 시작한다. 이건 내가 직접 남자친구한테 설명해주고 싶네. 권사원이 잘 들어뒀다가 얘기해줘. 간단하게 라면으로 예를 들어볼게. 옛날에는 200원이면 라면을 살 수 있었어. 지금은 800원? 그 정도 하나? 한 묶음에 5,000원 정도니까 하나에 1,000원 정도 하겠네. 그럼 거의 5배가 오른 거지. 동시에 인건비, 물류비, 광고비 모든 비용이 다 올랐는데 그게 다시 400원, 300원으로 떨어질 수 있을까? 10년 전만 해도 10,000원 가지고 가면 편의점에서 꽤 많이 살 수 있었어. 요즘은 과자 몇 개만 집으면 10,000원이야. 집도 다르지 않아. 그런데 집이라는 건 과자나 라면처럼 공장에서 하루에 수만 개씩 찍어내는 게 아니라 수량이 절대적으로 한정되어 있어서 희소성이라는 프리미엄이 붙어. 거기에 교통, 학군, 조망, 각종 인프라 등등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프리미엄이 또 붙는 거지. 아, 복잡하네요, 송 과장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폭락이란 게 올 수 있을까요? 글쎄, 내 생각에는 상황에 따라 일시적 조정이 올 수는 있겠지만 폭락이 오진 않을 것 같아. 폭락이 오기 어려운 이유는 인플레이션, 자산가치, 집이라는 특성. 좀 복잡한데 너무 방대한 내용이라 다음에 설명해 줄게. 그날 저녁 권사원은 남자친구를 만난다. 남자친구는 게임하는 시간이 하루의 절반은 되는 것 같다. 업무 중에도 게임을 틀어놓는다고 한다. 연애만 할 때는 그런 것도 귀여워 보였다. 그런데 이제는 게임에 관심 없는 자신에게 게임 이야기만 하고 게임에다가 돈을 쓰는 남자친구가 불편하다. 지금까지 게임에 얼마 정도 썼어? 한 200? 뭐라고? 게임에 200만 원이나 썼다고? 원래 그 정도 해. 더 비싼 것도 많아. 1000만 원 넘게 쓰는 사람들도 많아. 남자친구는 자기가 쓴 돈은 별거 아니라는 듯이 말한다. 그렇게 돈 쓰고 나면 남는 거 있어? 그냥 궁금해서. 이거 다 부모님한테 용돈 받은 걸로 쓰는 거야. 내 월급에서 일부는 그래도 저축해. 용돈을 받는다고? 어, 원래 계속 받았는데? 취직해서 돈 벌잖아. 그런데도 용돈을 받아? 뭐 어때? 부모님이 주시는 건데. 부모님 돈이 내 돈이지.
허구한 날 폭락 얘기만 하는 유튜브 강사들에게 후원금을 보내고 게임에 수백만 원 돈을 쓰고 직장 생활하면서 용돈을 받고 이 남자의 경제관념은 어떻게 된 것일까? 권사원은 할머니를 만나러 가기로 한다. 할머니는 엄마보다 더 자신을 이해하고 사랑해주는 분이다. 고민거리가 있을 때마다 늘 좋은 말씀을 해주신다. 할머니, 저 왔어요. 우리 애기 왔어? 내가 무슨 아직도 애기야. 나 이제 30이에요, 할머니. 30이면 애기지 뭐. 근데 우리 애기 얼굴이 안 괜찮은데? 이 할미한테 말해봐. 왜 그래? 무슨 일인데? 할머니, 그래 말해봐. 사실 고민이 있는데 결혼하기로 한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결혼해서 잘 살 수 있을지. 내가 살면서 제일 후회하는 게 뭔 줄 알아? 나를 위해 못 산 거야. 네 할애비 챙기고 자식들 챙기다 보니까 금방 노인네가 되어버렸어. 지금 건강하기만 하다면 내가 좋아하는 거 하고 싶은 것만 하며 살란다. 여기 있는 노인네들 이 세상 떠날 사람들이잖아. 얘기해보면 다 똑같은 말만 해. 자기 인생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산 게 너무 억울하다고. 할머니도 얼마 후면 세상을 떠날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너무 가슴 아프다. 권사원은 할머니 손을 꼭 잡는다. 뭘 그리 걱정해. 결혼해서 행복하지 않을 것 같으면 안 하면 되지. 누가 뭐라고 할 거야? 인생 대신 살아줄 거야? 맞아요. 고마워요, 할머니. 오늘의 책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인생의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의 가치관대로 인생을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어떤 인생을 살고 싶으신가요?